오늘 어깨 컨디션이 다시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집에 왔더니 저는 편안하게 쉬고 우리 엄마가 이렇게 밥상도 놓고
응. <laughs> 코미디.
저기 닭도 끓이고 그러고 있는 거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옛날에 이렇게 조그만 냉장고가 있었는데 여기가 딱이네요. 아주 운동하기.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책꽂이 대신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해야겠어요. 아. 아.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우.
몇 사람이 지금?
안녕.
안녕.
여기 안빈낙도.
빛나또
가난하니 마음이 편안하고 도리대로 사니 마음이 즐겁다.
즐겁다.
인데 우리 집은 주로 가난한 게 아닌가.
<laughs> 그래서 마음이 즐겁지 않나 그 생각해야지.
<laughs> 하여튼 집에 왔더니 남동생이 어, 부모님한테 이걸 선물했더라고요. 근데 이게 평상시에는
이렇게
아유, 아유, 아파. 이렇게
해봐.
어, 오늘 좀 집중적으로 기계의 도움을 받고 열심히 열심히 했더니 팔이 좀, 특히 여기 문금덕 여사님에게 개인 레슨을 좀 받았더니 오늘 팔이 좀 많이 내려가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laughs> 어, 응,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문금덕 여사는 거의 긴 열전에 나올 수준이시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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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서 어, 코를 땅에다 다.
홀당에 다?
응. 엄마처럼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셋,
아우, 팔이 아파서 아파서 안 되겠어.
더, 더, 더.
으짜짜짜짜. 어우, 하나, 아, 아파, 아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이거 아무래도 좀 풀어주는 운동을 좀 해야겠어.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야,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봐. 이렇게.
엄마 그 정도면 무면허 진료야. 오늘 얼마나 많이 올라가는지 찍어볼게.
오, 번쩍 올라간다.
아, 이건 진짜, 이건, 이건 원래 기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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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준이 해야지.
하나, 둘, 셋.
셋, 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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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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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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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야.
안녕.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마세요.